구녀성의 황금나팔소리 전합니다. 삶에 있어서 자신을 바라보는 것이라. 삶은 자신을 바라보며 자신의 현 위치를 알아보며 그렇게 나아가는 삶이라. 자신은 언제나 성장하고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 그 성장하고 있는 삶을 비추어 주는 그분이 계시니 언제나 즐거운 삶이라. 어둠 속에 있는 삶이 아니라 밝음 속에 있는 삶을 비추어 주신다. 그것이 거울이라. 생명의 거울이라. 지금의 현 위치를 밝혀주시니 내가 어디에 있는지 안다. 어떤 마음으로 있는지 안다. 그것이 그분의 거울이며 그분의 즐거움의 반달이라. 비추어 주신다. 나에게 비추어 주신다. 어둠에서 외로워하는 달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한껏 빛나는 어둠 속에 밝게 빛나는 달이라. 그 달의 빛으로 지금 비추어지고 있는 것이라. 나의 모습을 바라본다. 나의 즐거운 모습을 바라본다. 삶은 어두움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밝음 속에 있는 것이니 그 밝음을 바라보게 한다. 언제나 즐거운 마음, 어둠 속에 있는 밝음의 달, 그 달을 바라보며 내 가슴 속에 달빛을 담는다. 그 달에 거울을 담는다. 그 거울을 통해 나의 밝음의 거울을 보며 밝은 삶, 즐거운 삶을 보게 되리라. 그것이 나의 본연의 삶이라. 그 삶을 보게 되니 나는 언제나 즐거우며 항시 즐겁도다. 그 즐거운 삶을 가르쳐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그분의 마음, 그 사랑이 지금 있도다. 밝음의 거울이요 밝음의 안내자라. 그 안내자가 지금 나에게 즐거운 삶을 일깨워 준다. 일깨워준 그 삶을 지금 살고 있으니 나는 현재이로다. 현재의 발걸음 속에서 성장의 발걸음으로 나아간다. 한 걸음 한 걸음에 그분이 비추어 주시는 행복의 거울로 나는 나아간다. 그 성장의 거울이 나는 영원히 펼쳐져 있으며 행복하게 펼쳐져 있도다. 그분의 목소리와 그분의 모습이 지금 내 귓가에, 내 눈에 있으니 그분의 햇살 속에 나는 행복하리라. 그분의 걸음과 함께한다. 그분이 비추어 주신 그 빛으로 나는 지금 즐거움으로 나아간다.